아들, 오늘은 240급여로 급여 인상 후에 2000억 스쿼드를 살펴보자.
아빠는 근데 요즘 팀갈 안 하시나요?
아빠도 피파2부터 피파를 한지 벌써 15년은 넘은 것 같은데 이렇게 오래 할 줄 몰랐다. 아빠가 모아놓은 돈은 없고 어차피 이 아이디라도 물려줘야 될 것 같아서 요즘 BP 모으고 있다. 너한테 물려줄 생각하니 팀갈에 신중해지네.
그런데 2000억 정도면 아무 팀이나 할 수 있는 것 아닌가요?
요즘 급여가 더 올라가니 고급여 스트라이커들이 대세인데 고급여 스트라이커 5강 정도면 2000억이 훨씬 넘어버리는 선수들이 많아서 스쿼드 제대로 짜려 하면 또 돈이 턱없이 모자란다. 그래도 1000억이 안 되는 스쿼드는 점점 뮌헨, 대한민국, 첼시, 레알 같은 팀으로 쏠림 현상이 더 심해지는 것 같은데 2000억 정도 되는 팀들은 다양한 스쿼드를 볼 수 있어 좋았다. 이번에 보여드리는 스쿼드 중에 처음에 나오는 리옹 스쿼드가 신선했고 다른 팀들은 다 사실 너무 유명한 팀들이기는 한데 특정 팀에 쏠림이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사용하시더라고.
아빠 이제 그만하고 팀갈하러 가요.
시청자 여러분, 저희 아들을 위해 줄 수 있는 건 없고 이 유튜브나 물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아들이 미나몰란드, 두치와 뿌꾸보다는 오래 살 테니 피파7 정도에서는 저희 아들이 최고의 유튜버가 될 것 같습니다. 미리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